대포 캐노포로 바꾸죠. 알겠어요. 저주포. 마음 같아선 저주포를 보내서 저주를 퍼붓고 싶네요. 정상에 사는 현자. 환자로 봤다. 아니 왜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지? 이래서 말하는 직업이 언제나 배고프다. 뭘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을 타고났다. 법사 라이야 발바리 치와와. <laughs> 그럼 그 역겨운 노래만 안 부르면 배가 안 고플 것입니다. <laughs> 참을 수 없지. 현자. 이렇게 빨라. 멍 때리고 있다가 너무 빨리 왔어. 님들아. 맴매까지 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너무 빨라. 나는 순발력이 없는 사람인데. 너무 빠르세요, 님들. 빠르게 죽여줘. 대수내야지. 처음에만 깨면은 될 것 같더라니. 내가 이럴 줄 알았지. 왜 이렇게 안 죽어? 되게 센가 봐. 뭐야? 죽으라고. 가자고. 얘야 얘야 얘야. 맴매다. 맴매 화이팅. 무슨 맴매 화이팅. 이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여기 시청자들은 플레르님을 싫어하나요? 이런 거 물어보잖아. 이것들아. 깼다. 공포의 칼데라, 칼데라 호수. 코알라교들이 나오는 건가? 황소 빼고 흑수야? 흑수맵이라고요? 법사 뺍시다. 그리고 플레르님도 뺍시다. 나를 빼면은 이 세상이 돌아가지가 않아요, 여러분. 아 몰라, 그냥 갈래. 너무 힘들어. 가자, 칼데라 호수. 어차피 이길 거니까. 저는요, 여러분, 병원 자체를 엄청 무서워하는 사람이라서 무서워요. 그만. 락교 나왔어요. 락교, 락교. 근데 얼마나 나오는 거지? 저러고 더 나오나? 이게 끝인가? 야, 이게 끝이면 진짜 해자 스테이지임. 병원 가자고 하면 오열하시긴 이미 운 적 많음. <laughs> 나 다음날 치과 가야 돼가지고 그 전날 밤에 울고 울다가 못 잔 적 많음. <laughs> 나 코로나 때도 울었음. 근데 너무 창피하잖아. 내가 그래도 나이가 서른인데. <laughs> 그래서 아무도 모르게 몰래 울었지. 아, 여기 쉽네. 예! 뚠뚜뚠. 마지막이네. 고대보어의 한두 마리도 아니고 13마리가 순차적으로 등장한다고? 고대보어 안 되는데 어떡하지? 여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떡하지? 고대종 속성 관련 매즈를 죽기 살기로 모으자 막 이러는데 없는데 어쩌라고! 나는 고대 매주고 고대 그냥 다 없는데 어쩌라고. 사실상 매즈 종결이긴 하죠? 아, 그 내 말이. 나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라고. 진짜 왜 저래. 대포 캐노포로 바꾸죠. 알겠어요. 저주포. 마음 같아선 저주포를 보내서 저주를 퍼붓고 싶네요. 가자 볼케이노. 볼케이노 그거 치킨 아니야?
아, 어떡해. 뭐 먹으면 안 되는데. 아, 배고파. 그래, 많이 어렵겠지? 아, 느낌 완전 어려워. 그렇지만 내가 누구냐? 플레르! 뭐야, 왜? 고대가 언제부터 나왔지? 잡몹이 무슨 고대야, 진짜. 칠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 에이리언을 그 멈춰야 할 거를 가지고 가야 되겠는데? 그 어차피 고대도 멈추게 할 겸 겸사겸사. 요술사 해야지. 링링링링링. 어? 안 바뀌었어요? 뭐야, 왜, 아, 이왕 시작했는데 그냥 해볼까? 나쁘진 않은데. 아, 눌러버렸네. 그래, 6까지만 해도 괜찮겠지 뭐. 안 그래? <laughs> 우와, 어떡해. 고대 너무 많아서 왜 그림자 부시술 몇 마리인지도 모르겠게 나와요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진짜 많이 나온다. 아, 많아, 많아, 많아. 워프를 태워주시네. 아이고, 감사해요. 덕분에 안 갈리고요. 돈도 꽤 괜찮아. 야, 이거. 괜춘, 괜춘, 괜춘. 헉! 뭐야, 언제 다 걸렸지? 아, 언제 죽어? 진짜 너무 안 죽어. 쟤네 체력 왜 저래? 죽으시라고요, 에? 뭔가 죽고 있는 게 보이는데 안 돼. 안 돼. 역시 돈을 max로 모아야 돼. 아니, 이거 진짜 멈추기만 하면 돼. 이거 매즈가 내가 없어서 죽은 거지, 솔직히. 아, 근데 이거 유술사 하나로 될까? 아이, 밀리네. 어쩔 수 없이 뭘 내긴 내야 되겠어요. 뭐야, 성을 치잖아. 아니, 아니. 야, 이거 진짜 로데오가 단일이라 여기가 별로인 것 같다고? 아, 그럴 수 있겠다. 그러면 걔 나올 때 쓰자. 고대보어. 좋아. 크로노스를 좀 빨리 내보는 거지. 힘내라. 고마워. 웬일? 야, 응원도 다 해주고 이제 늦어서 그런가? 웬일? 그래, 이런 밀당이 중요한 거야. 어! 어떡하지? 죽어버려. 그래, 이럴 때 그냥 초신까지 싹 다 내자, 그냥. 그래, 이렇게 가자. 더 쌓고 싶긴 했는데 그래도 다 냈으니까. 제발! 이제 버티기만 하면 돼! 아싸, 크로노스 하나 더. 좋아요. 역시 매즈인가봐요. <laughs> 우와, 깼다. <laughs> 아, 깼다. <laughs> 잘했다. 볼케이노를 뚫고 이겨버렸어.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